자, 오늘은 열왕기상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 열왕기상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갖고자 합니다.
아멘.
사람이 하나님께 성의를 보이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자신에게 붙들기 위한 것입니다.
아멘.
자신의 정성과 그 성의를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지 않으시고 자기 자신을 사랑해 주실 것이라는 그러한 기대에 대한 행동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멘.
자, 그런데 이것은 과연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제대로 알지 못하던 그런 무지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 나오실 때는 인간이 보이고 있는 그런 정성이나 성의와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귀하고 그 가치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지고 나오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값없이 베풀어 주십니다. 아멘.
아멘.
그것을 성경에서는 사랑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정말 값없이 베푸시는 그 사랑 앞에서 우리 인간의 나름대로 보이는 그 정성이나 성의라는 것은 정말로 부끄러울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사랑이 너무나도 귀한 것이기 때문이죠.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만난 사람이라 한다면 자기 성의라면 뭔가를 들고 나온 그 자기 자신의 그 두 손이 정말 부끄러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값없이 베푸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감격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우리 인간들 세계 속에서 환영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이 천대를 받고 있는 것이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 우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아멘.
도대체 왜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인간들에게 그렇게 천대를 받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이란 인간이 나타내고 있는 모든 정성과 그 성의를 무가치한 것으로 또 무용지물로 만들어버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즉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되 인간이 보이는 그런 정성과 성의를 보시고 그에 따라 차별적으로 하신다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자기 입맛에 맞는 하나님으로 여겨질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애초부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어떤 정성과 그 성의 자체를 무가치한 것으로 여겨버리십니다. 이에 따라 사람들은 안색이 변하게 될 수밖에 없음을 우리 솔직히 고백합니다.
아멘.
여러분, 구약시대에 가인이 하나님 앞에서 안색을 변화하게 된 것 왜 그렇습니까? 바로 이 때문에 아니겠습니까? 가인이 하나님께 바친 그 제물은 자기 나름대로는 정말로 준비된 정성된 그런 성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가인의 그 성의를 거부해버렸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복수로 그 가인은 아벨을 죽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멘.
결국은 이 아벨이 흘린 그 피가 바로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어떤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가지고 행동하는가를 낱낱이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꼴이 되고 맙니다.
아멘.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께 정성과 성의를 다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무시할 수 없고 무시 안 된다는 그 사고방식이 우리 인간의 그 악한 마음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아멘.
그 악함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무시가 되고 또 거부받게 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여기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는 바로 읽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아멘.
즉 아벨의 제사는 왜 받으셨는가? 가인의 제사는 왜 거절하셨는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분명히 읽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열심과 성의를 다해서 우리가 성전을 짓고 있는 그 솔로몬에게 하나님께 찾아오셔서 말씀합니다.
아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아멘.
자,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지금 이 솔로몬이 성전을 짓는 것은 뭡니까? 인간 나름대로 하나님을 위한 것입니다.
아멘.
즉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그런 정성이며 열심의 말로였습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인간의 정성과 열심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지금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의 그 정성을 받아들인다 한다면, 만약에 그런다면 내가 이러한 정성을 네게 보이니 너의 정성을 봐서 내 아비 다윗의 한 발을 확실히 이루어 주겠다, 뭐 이런 식의 말씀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버지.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입맛에 맞는 그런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즉 내가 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과는 상관없이 지금 내가 보는 것은 내가 법도를 따르고 내가 율례를 행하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로 살아가느냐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만약 하나님이 성전을 건축하는 그 솔로몬의 그 정성을 보시고 그 정성이 귀해서 이 다윗에게 한 말을 이루시겠다라고 만약에 말씀하셨다고 한다면 중요한 것은 그 솔로몬 정성은 계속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어떻습니까? 다시 말하면 성전을 건축한 그 솔로몬의 마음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 마음이 전혀 변함없이 계속 지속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한 말을 이룰 수 있다는 그 조건이 따랐기 때문에 계속 그 정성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을 향한 그 솔로몬의 마음이 과연 여러분 지속되었습니까? 지속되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과연 한 솔로몬의 마음이 지속되었느냐? 정성이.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마음은 변하지 않고 지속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열왕기상 십일 장 구 절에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느냐. 아멘.
아멘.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 인간의 마음을 어떤 걸 이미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멘.
인간이 어떻다는 것을 너무나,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에 그 성전을 건축하는 그 솔로몬의 정성이 아무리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한다 할지라도 그 정성을 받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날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이 성전을 지으면서 하나님을 위한 자신의 그 마음에 스스로 도취되어 있을 수도 있는 이 솔로몬에게 지금 하나님께 찾아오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에 한 성전을 건축한 정성 때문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명과 율례를 그대로 지켜 행할 때에 이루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로몬이 하신 이 말씀에 담겨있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과연 읽을 수 있겠습니까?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솔로몬의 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언약과 법도를 지키지 않을 것임을 이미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이 솔로몬에게서 계명과 율례를 지켜 행하는 것 하나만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그 솔로몬이 이 계명과 법을 지키지 않을 것이라고 미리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계명과 법을 지키라라고 말씀하는 그 이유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보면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치 아니함이니라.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 이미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의 법도 율례를 행하지 않고 다윗의 행함같이 하지 않은 이 솔로몬이 남은 것은 뭐밖에 없다? 여호와의 진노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으로 지금 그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뭐라고 했어요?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그러나 내가 택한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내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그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그 열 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이 진노 아래 멸망을 받아야 할 그 솔로몬의 그 나라가 그 생전에는 빼앗기지 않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그러한 은혜를 주시는 것은 바로 이 솔로몬 때문이 아니라 누구 때문에? 다윗 때문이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 다윗이 왜 하나님의 법도와 명령을 지켰기 때문에 바로 그 다윗을 보시고 그 솔로몬의 성전의 그 나라를 보존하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이 솔로몬의 죽음 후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십육 절에서 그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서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있게 하리라. 아멘.
아멘.
자, 무슨 말씀이에요? 지금 이 솔로몬 아들에게는 한 지파를 주어서 다윗의 등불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시겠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것은 하나님 보내신 그 다윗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끊어질 그것을 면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결국 솔로몬은 성전을 짓는 자신의 그러한 정성이나 마음과는 전혀 상관없이 지금 이 다윗에게 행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끊어짐을 지금 면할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과연 무엇이 자기 자신을 살리는가를 전혀 알지 못하고 그 다윗 성전을 지음으로 말미암아 그 자신의 정성과 그 마음을 보고자 했던, 보이고자 했던 그 솔로몬에게 지금 하나님께 찾아오셔서 솔로몬이 지키지도 아니할 그러한 계명과 율례를 지킬 것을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바로 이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을 살리는 것이 무엇을 바라보게 하기 위한 것이 바로 과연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과연 읽으셨습니까?
아멘.
오늘날도 오늘날 이 사람들도 바로 이 솔로몬의 성전을 짓는 것처럼 우리는 이런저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그 자신의 정성과 열심을 보려고 얼마나 우리가 애를 쓰고 있는가 가운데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런 것에 전혀 눈길조차 주지 않는다는 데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아멘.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위하겠다라고 이렇게 난리 법석입니다. 이런 사람들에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이 무참히 짓밟히고 마는 그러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오늘날 우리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그 예수님을 바라볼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보지 않는다는 것은 자기 정성과 열심을 동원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직 율례와 법을 지킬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어떻게 어떤 것이 하나님 마음인가를 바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아멘.
그러나 어떤 누구도 없고 어떻습니까? 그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 자가 없기 때문에 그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신 그 다윗의 조손을, 자손을 보내시고 바로 그분의 말, 그분으로 말미암아 바로 하나님께서 끊어지는 면케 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솔로몬처럼 성전을 짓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위하여 인간의 정성과 열심을 보이겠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마음을 외면한 것입니다.
아멘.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오심을 의지하는 것에 불과할 뿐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의 흘리신 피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시간을 초월하여 그 하나님의 그 약속을 바라봐야 합니다. 아멘.
아멘.
바로 그 약속에 그 거했던 자들은 모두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를 통하여 입는다는 사실을 우리 분명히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서 영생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 우리가 뭔가를 보여드리겠다라는 우기고 살아가는 그런 신앙의 삶은 하나님 가지고 오시는 그 사랑의 귀한 맛을 보지 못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진정 하나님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맛본 사람이라 한다면 우리는 사랑 앞에 인간이 보이고자 하는 그러한 어떤 것도 정말 무가치하고 정말 부끄러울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십자가 현장에서 과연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있습니까? 아들을 죽이는 그 사랑 앞에서 우리가 보일 수 있는 것이 과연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아멘.
우리 인간은 어떻습니까? 수술, 수시로 변하는 존재들 아닙니까?
아멘.
우리가 믿을 것은 우리의 정성과 열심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아멘.
바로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심이 우리를 하나님부터 끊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백성에게 뭔가 들고 나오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께만 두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정성이 아니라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께 마음을 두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를 영접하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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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흡족한 성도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아버지, 하나님 마음이 어떤 것인가를 이 시간을 통하여 저희를 깨닫습니다.
아멘.
주의 아버지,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잘 해볼까 노력하고 정성을 다했고 헌신했나이다. 그러나 우리 정성과 헌신은 계속될 수 없음을 우리는 이 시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아멘.
신년 초에는 열심히 하겠다고 했지만 날이 가면 갈수록 식어지고 나태해지고 지금 우리의 모습은 정말로 바닥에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여, 우리 힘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 노력으로, 우리 헌신으로, 우리 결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없습니다. 주여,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 것처럼 아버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아버지의 저희들에게 말씀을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성령 충만하여 아버지 법도와 율례를 그리고 그 계명을 지키는 저희들에게 하여 주시옵기 원합니다.
아멘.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임을 고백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앞에 엎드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